안녕하세요. 해피몰 토이TV 친구들 만나서 반갑구만 반가워요. 반갑구만 반가워요. 자, 오늘은 애완동물 펫샵 세트, 애완동물 펫샵 세트를 소개하겠어요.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돌보는 펫샵 놀이, 예쁘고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소개해요. 귀여운 고양이를 돌보는 펫샵 놀이, 귀엽고 애교 많은 고양이를 소개해요. 자, 지금부터 애완동물 펫샵 세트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 자, 애완동물 펫샵 세트. 아유, 귀여워라. 예쁜 강아지와 고양이들이 펫샵에 모두 모여 있어요. 우리 해피몰 토이TV 친구들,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애교 많은 우리 고양이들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해요. 자, 개봉. 짜란! 자, 애완동물 펫샵 세트가 개봉이 되었습니다. 자, 뒤에 보이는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엽고 애교 많은 우리 강아지와 고양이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으, 시작. 자, 아, 애완동물 펫샵의 어, 펫샵 주인 비기 선수 나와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저 비기예요. 어, 저 비기예요. 비기예요. 아, 아, 비기, 아, 비, 비키라는 얘기가 아니라요. 제 이름이 비기입니다. 자, 제가 오늘, 어, 애완동물 펫샵 세트의, 아, 아, 사장님입니다. 자, 귀여운 예쁜 강아지와 고양이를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유, 우리 손님이 안 오시나, 이거? 아, 손님이 오셔야 되는데. 자, 손님이, 자, 어! 아니, 예쁜 우리 공주님이 오시고 계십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아, 데이지 양.
아, 네, 반가워요.
아, 그래요, 데이지 양. 네, 어, 뭐, 아, 우리 귀엽고 예쁜 강아지와 고양이를 만나러 오셨습니까요?
네, 어, 예쁜 어, 강아지랑 같이 함께 어, 생활을 하고 싶어서요. 저의 반려견을 만나고 싶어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잠깐, 아, 대, 기, 아, 기다려주세요. 아유, 아유, 예쁜 우리 공주님을 만나니까 긴장이 돼갖고 말이 잘 안 돼요.
네, 소개해 주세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요. 제일 먼저, 어, 예쁜 강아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자, 여기 우리 펫샵 강아지. 아유, 귀여워라. 아유, 귀여워. 네. 아유, 색깔은 하얀 색깔이고요. 어, 이렇게, 어, 털은 이렇게 짧아요. 몸에 탁 달라붙고. 아유, 눈이 양쪽으로 툭 튀어나왔죠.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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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독과 어, 치와와를 섞어놓은, 어, 불치입니다. 불치. 우리의 어, 아, 불치 이름이 약간 이상하네. 어, 그렇지. 어, 예. 어, 치독. 아, 치독도 약간, 어, 좋아요. 어, 예쁜 우리 강아지를 지금 흰둥이를 지금 소개를 했습니다요. 자, 어떤가요?
네, 너무 이뻐요. 그런데 우리 또 다른 강아지도 좀 소개시켜 주세요.
아, 좋아요. 아, 그래요. 어, 우리 불치 어, 자리에 어, 앉아 있어요.
네. 네.
자, 그럼 와, 우리 흰둥이, 아, 어서 나오세요. 아유, 우리 예뻐라. 요 푸들 강아지 너무 이뻐요.
냥냥.
아우.
어, 너무 이뻐요.
어, 그래요?
네. 어, 우리 푸들 강아지를 하겠어요. 우리 푸들 강아지를 어, 제 친구로 하겠어요. 어, 너무 예뻐요. 아우, 예뻐라. 어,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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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우, 예뻐. 음, 아유, 예뻐라. 어, 우리 집에 같이 가자. 네.
아, 그래요. 어, 예쁜 우리, 어우, 어, 푸들이 우리 공주님, 데이지 공주님의 아주 친구가 되었습니다. 어우, 너무 예뻐요. 그래요. 어, 자, 그러면 어, 같이 가세요.
네. 음, 음, 아유, 너무 이뻐. 음.
아, 좋아요. 네, 야. 아, <laughs> 예, 이야, 우리 그 데이지 공주님과, 어, 이 번 공주님과 우리, 어, 예쁜 푸들이 친구가 되었어요. <laughs> 아, 그럼 어디 우리 또, 어, 지- 어, 어, 또 공주님이, 어, 어, 공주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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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습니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저, 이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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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지 공주예요. 아, 삼 번 공주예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아유, 우리 공주님이 긴장하셨나봐요.
네, 음, 저 셋째예요. 어, 예쁜, 어, 이번에는 야옹이를 만나고 싶어요.
아, 그렇군요. 야옹이. 아, 좋아요. 제가 야옹이를 한번 소개하도록 할 테니까 우리 야옹이를 만나도록 하세요.
네, 어, 너무 기다려져요. 야옹이 만나고 싶어요.
아, <laughs> 예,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예. 자, 그럼 예쁜 야옹이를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야옹이. 아유, 아유, 야옹이. 아유, 예뻐라. 우리 야옹이 어때요? 노란 줄무늬에. 어, 우리 타이거, 티거입니다. 티거라고 해요. 티거.
냐옹, 저 티거예요. 냐옹, 음, 냐옹.
어우, 티거예요. 자, 보면 노란 줄무늬가 있고요. 어우, 네, 호랑이의 줄무늬를. 그래서, 어, 타이거의, 어, 새끼 고양이 티거입니다.
냐옹.
아, 그래요. 잠시 기다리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어우, 털복숭이.
냐옹,
냐옹. 어우, 털복숭이. 어우, 우리, 어우, 야, 너무 이쁘죠? 예, 우리 털복숭이 야옹이에요. 자, 냐옹. 예, 좋아요. 털복숭이 야옹이 어떤가요? 응? 자.
어, 이뻐요. 저의 친구로 데려갈래요.
아, 그래요.
냐옹, 냐옹, 냐옹. 음, 음, 너무 이뻐. 아유, 예뻐라. 아.
아유, 우리 더 예쁜 우리 데이지 공주님이 예쁜이 우리 털복숭이를 데려갑니다. 아유, 우리 복숭아야, 우리 털복숭아 공주님과 함께 예쁘게 잘 살아라.
냐옹.
아우, 고맙습니다. 우리 털복숭이.
네, 안녕히 계세요. 우리 털복숭이 예쁘게 키울게요. 안녕, 안녕, 안녕.
아유, 이뻐라. 네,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주인을 만난, 아, 우리 <laughs> 멍멍이와 야옹이들이 계속 주인을 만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손님 한번, 어, 기다려 볼까요? 다음 손님. 아, 다음 손님이 어떤 손님이 오시려나? 자, 아! 아하, 또 공주님이, 오늘 공주님들이 왜 이렇게 많이 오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예, 공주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도 예쁜, 어, 멍멍이를 만나고 싶어요.
아, 그렇군요. 멍멍이요?
네, 저랑 막, 어, 예쁜 멍멍이를 소개시켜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공주님.
네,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멍멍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멍멍이가 여기 있습니다. 자, 멍멍이를 보면, 아유, 이뻐라. 음, 눈 위에 하얀, 네, 음, 점이 있고요. 이렇게, 음, 음, 자, 꼬리도 있고요. 아, 꼬리가 물론 있죠. 우리 멍멍이니까. 자, 우리, 어, 누렁이를 소개했습니다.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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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아하, 예, 누렁이를, 예. <laughs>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다른 멍멍이 한번 볼까요? 아, 네, 이거 수염이 난 것 같은, 어, 슈나우저입니다. 슈나우저. 아, 네, 털이 아주 길고요. 회색 털입니다. 그리고 입 주변엔 흰색 털이 수염처럼 길게 나 있어요. 그죠? 예. 아, 네, 이뻐요. 어떻습니까, 우리 공주님?
네, 너무 이뻐요. 자, 우리 그러면, 어, 슈나로 데려가도록 할게요. 아유, 예뻐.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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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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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뻐요. 음, 음, 음.
어우, 좋아요. 네, 그럼 슈나우저랑 같이 슈나랑, 어, 예쁘게 키우도록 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어, 멍멍이들과 야옹이들이 공주님과 만나서 이렇게 한 가족이 되고 식구가 되어서 이렇게 떠나가니까 저도 왠지 좀 약간 슬프기도 하고요.
기쁘기도 합니다. 좋은 예쁜 주인을 만나서요. 어, 자, 그럼 우리 멍멍이들과 야옹이들, 어, 잠시, 아, 캣탑에 우리, 어, 캣탑 있으니까요. 우리 캣탑 위에 한번, 자, 어, 이쪽으로 와세요. 자, 야옹이들, 야옹이들 캣탑에 한번 올라가 보세요.
냐옹, 냐옹, 냐옹.
아, 네, 캣탑. 아우, 고양이 탑이에요. 고양이 이렇게 높은 곳도 잘 올라가죠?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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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어우, 좋아요. 그래요. 오, 티거 좋아요. 거기 있고요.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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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아, 그래요. 아, 여기 있을까요? 네, 좋아요. 자, 이렇게 야옹이들이 캣탑에 올라가 있습니다. 하하. 자, 그래요. 이렇게 잠시 캣탑 이렇게 앞으로 이동하고요. 어, 우리 멍멍이들은 높은 곳에는 잘 못 올라가니까요. 자, 우리 멍멍이 하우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멍멍이 하우스에. 아이고, 아이고. 예. 자, 멍멍이 하우스들. 자, 이렇게. 어, 어, 들어가 보세요. <laughs> 아이고, 예뻐요. 멍멍이. 좋아요. 그리고 또, 어우, 그래요. 오, <laughs> 귀여워요. 또 우리 멍멍이 어디 갔나요? 어? 아, 우리 멍멍이들이, 아, 예쁜이 공주님들과 함께 모두, 어, 떠나서 이제 우리 두 친구만 남았어요. 그렇군요. 좋아요. 이렇게, 음, 멍멍이 친구들 함께 이렇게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그리고요, 우리 멍멍이들이 먹을 수 있는, 자, 이렇게, 아, 맛있는 밥그릇이 있고요. 음, 야옹이 그릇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멍멍이와 야옹이들 이렇게, 어, 비켜줄 수 있는, 자, 아, 아유, 시원해. 아유, 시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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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 좋아요. 아유, <laughs> 시원하게 머리도 빗어줄 수 있는 빗도 있습니다. 자, 어때요? 어, 자, 우리 예쁜 강아지와, 어, 귀여운 고양이들을 우리의 식구들로 얼른 데려가세요. 자, 데려가고 싶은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에헤, 기다릴게요. 에헤. 자, 해피몰 토이TV 친구들. 자, 우리, 어, 귀엽고 사랑스러운 바로 펫샵 놀이 세트에서 우리 예쁜 강아지와 고양이를 만나보았습니다. 이렇게 야옹이들은, 어, 캣탑에다, 아, 이렇게 꾸미고요. 또 이렇게 멍멍이 하우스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 어, 야옹이와 멍멍이를 이렇게, 어, 데려갈 수 있는, 어, 이렇게 캐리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저, 빵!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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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아, 어딨나요? 캐리어 또 준비해 주세요. 캐리어 준비해 주세요. 예, 여기 있어요. 아, 그렇군요. 한번, 아, 이번엔 안 속죠? 아, 눌러. 아, 열어주세요. 아, 어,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에, 에, 아, 아, 으, 아, 아, 열었습니다. 하하, 이렇게. 이야, 이렇게. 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어, 멍멍이와 야옹이를, 어, 데려갈 수 있는 캐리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어, 어, 예쁜, 어, 강아지와, 어, 귀여운 고양이를 우리의 가족으로 데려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도 재밌는 영상 즐겁게 즐기셨나요? 즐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 펫샵 놀이 세트 만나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만나요, 만나요. 자, 안녕. 안녕.
우우우. 쭈.